생활 속의 물리학, 전자기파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전자기파는 전기장과 자기장이 서로를 유도하며 진행하는 파동이다. 천팔백육십오 년 맥스웰 자신이 만든 방정식으로 증명하고 천팔백팔십육 년 헤르츠가 실험으로 확인하였다. 진공 중에서 약 삼십만 킬로미터 per sec로 빛의 속력과 같다. 전자기파의 전기장과 자기장의 진동 방향은 서로 수직이고 이때 전자기파는 전기장과 자기장의 진동 방향의 수직인 방향으로 진행하므로 횡파이다. 전자기파는 파장에 따라 감마선, 엑스선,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마이크로파, 라디오파로 구분한다. 일상생활 속 전자기파를 찾아봅시다.
학교 가는 길. 횡단보도를 건너고 학교 정문 앞을 보니 파란, 초록, 빨간색이 다 보이네. 오늘도 태양 빛이 강렬하게 내려쬐고 있고 날씨가 덥구나. 아, 신호 바뀌었다. 건너자. 늦었다. 빨리 가자 슝. 학교 본관 도착. 손소독하고 발열 체크하고 올라가자. 어, 다리 다쳤어?
안녕, 다리 다쳐서 병원 가서 뼈 사진 찍어보려고.
조심히 잘 갔다 와. 이건 무슨 마크지? 어디가?
물 따뜻하게 전자레인지 좀 돌리려고.
너 또 게임해?
무선 와이파이 연결해서 하고 있어.
저기 있구나, 무선 에이피가. 너 뭐 바르고 있어?
오늘 태양 빛이 장난 아니야. 선크림 바르고 있어.
나도 이따 발라야겠다. 등교 완료. 즐거운 학교 생활 go go.
학교 가는 길에서 전자기파를 찾으셨나요? 여러분이 찾은 전자기파를 이야기해봅시다.
가시광선은 사람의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전자기파이다. 태양광에서는 모든 파장의 전자기파가 포함되어 있다. 적외선은 열화상 카메라에 이용된다. 엑스선은 인체 내부의 골격사진을 찍을 때 이용된다. 방사선 마크로 감마선은 불안정한 원자핵이 붕괴하면서 방출된다. 마이크로파는 전자레인지에 이용된다. 전자레인지에는 스테인리스 컵 사용금지입니다. 주의하세요. 마이크로파에 포함되어 있는 극초단파는 와이파이 이용된다. 태양에서 오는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해 선크림을 이용한다. 이외에 전자기파를 이야기해보고 여러분 주위에 전자기파를 찾아봅시다.